여러분, 네, 저는 유성갑 국민의당 후보로 출마를 했습니다. 그, 저는 오늘 이렇게 초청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평소 국가관과 또 동성애법 또 내지는 그 국가인권, 어, 그런 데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어, 공부를 해서 상담 지도사 일 급도 땄고 자살 예방 등 그 상담사 일 급을 땄습니다. 그래서 어, 대전을 위시한 위성 도시에 학교폭력, 성폭력, 집단 따돌림 등에 관한 강의를 수차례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었고요. 네, 그걸 토대로 어, 저는 지금까지 예, 동성애법이라든지 또 군대에서의 동성애법 이런 것들을 강력히 또 저는 반대하고 있고, 이슬람 문화의 유입이라든지 또는 내지는 할랄이라든지 이런 것은 극적이 긴, 어, 경계해야 되고, 법적인 제정 문제도 강력하게 에, 규제를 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파이팅해서 어, 꼭 국회에 입성하시는데, 우리 국민의당은 지금까지 여야와 많은 스펙트럼이 넓었던 양극화를 줄이고 건강한 보수와 건강한 진보를 갖다가 지향을 하면서, 물론 저희들은 중도개혁 보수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정당으로 <clears throat> 제삼 당으로서 어, 윤활유 역할을 할 것입니다. 과거에는 그 정당이 대결의 구도였고 였다면 앞으로는 경쟁의 구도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로지 국민만을 먼저 바라보고 법안을 처리해야 됩니다. 시-, 국회가 십육 대 때 육십일 퍼센트였습니다. 법안 처리율이. 지금 십구 대 때 삼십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거의 뇌사 상태에 있는 국회였죠. 과거에는 그 공천이라든지 선거 때에만 싸움을 했지만 지금은 삼백육십오 일 국회가 싸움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이번에 우리 유성갑에서 새로운 그 선거구도 설립이 됐지만 새로운 인물로서 국민의당이 꼭 국회의원에 입성할 수 있도록 꼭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